안녕하세요. 오케이지압 안마원 오옥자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자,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프신 분들 왜 아플까요? 다 골반이 틀어졌겠죠. 다리랑 틀어졌기 때문에 허리랑 틀어져서 다리가 아프고 어, 골반이 아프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골반 교정을 쉽게 하는 법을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앉아보시는 게 안 되실 거예요. 이 자세가 안 되기 때문에 어, 골반 또 허리 다 불편하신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이 자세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가 눕겠습니다. 이 자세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여러분들 어, 다리를 한쪽을 세우겠습니다. 이 다리가 팔이 안 닿으시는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수건을 갖다 여기다 대시라고. 수건을 갖다 대셔서 이걸 잡아 당기시겠어요? 자, 잡아 당기시고 발가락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앞으로 당겨주세요. 저는 이게 되기 때문에 제가 수건을 치겠습니다. 자, 발가락을 당기고 여기를 잡았습니다. 수건을 갖고 잡으시는 분들은 수건을 잡으시고 한쪽 다리를 무릎에다 걸겠습니다. 자, 무릎에다 걸었어요. 그러면 얘는 제가 지금 앞으로 당기고 있는 거예요. 얘를 당기면 얘를 어디로 가야 될까요? 반대로 가야 되겠죠. 얘는 반대로 얘가 밀겠어요. 얘를 밀어요. 자, 밀어서 얘는 앞으로 오고 얘는 뒤로 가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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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골반이 많이 편해집니다. 자, 이쪽 다리 했습니다. 그럼 반대로 또 이번에는요. 자, 이쪽 다리 세울게요. 세울 때 발가락을 앞으로 숙이셔서 얘를 당기라고 그랬죠. 안 되시는 분은 수건을 하시고 저는 여기 잡겠습니다. 자, 이쪽 다리 무릎에다 걸어 보겠습니다. 자, 무릎에다 걸으세요. 자, 이 다리는 앞으로 당기고 여기는 뒤로 밀어주세요. 얘는 뒤로 밀어서 밀어, 밉니다. 너무 가능 범위까지 하세요. 자, 이 자세로 했으면 여러분들 골반도 많이 편해졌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자, 한쪽 다리를 좀 구부릴게요. 흔들흔들 하세요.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느 정도 넘어가냐가 중요하잖아요. 넘어가기 위해서 손으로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 아까 그 자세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세가 조금 쉽게 좀 되실 거예요. 자, 이 한쪽 손으로 얘를 넘겨서 여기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또 안으로도 가게 하세요. 안으로도 흔들흔들 흔들흔들 가게 하세요. 자, 반대로 반대로 이 한쪽 다리는 똑바로 놓으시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이쪽 팔로 눌러주겠습니다. 자, 천천히 얘를 가게끔 하세요. 넓게 넓게. 얘가 얘가 많이 가야 되고 얘도 많이 가야 되는 게 문제죠. 얘가 얘를 많이 가게 하는 게 여러분들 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두 다리를 또 많이 벌렸어요. 두 개를 한꺼번에 하겠습니다. 자, 한꺼번에 해서 얘가 땅에 안 닿습니까? 안 닿는 데가 있어요. 이쪽 다리가 안 닿다. 이쪽으로 올리셔요. 올리셔서 얘를 눌러주세요. 얘가 내려가야 되니까. 얘가 안 내려가고 뜨니까 지금 골반 다리가 다 휘어진 거죠. 자, 또 반대로 또 넓게 벌렸습니다. 자, 이번에 이 다리가 떴습니까? 반대. 반대로 해줘야죠. 발등으로 얘를 누르세요. 눌러서 흔들흔들 하세요. 흔들흔들. 네.
자, 더 안 된다. 안 되는 쪽이 더 안 내려가는 쪽이 더 안 좋은 거니까 더 많이 그쪽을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주셔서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다리가 이렇게만 잘 돼도 이렇게만 이거 될 때는 여러분들 허리가 움직이면 안 돼요. 지금 다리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근데 다리를 안 하고 여러분들은 허리를 들거든요. 허리가 들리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운동 연습하셔서 이 자세가 되도록 노력해 보세요. 자, 오늘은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